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예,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 릴리스입니다. 네, 오늘 레슨 이제 여러분들 참 관심이 많은 부분이에요. 이제 릴리스인데요. 정확한 제가 제목을 붙이면 몸통 릴리스입니다. 몸통 릴리스. 자, 이 몸의 회전으로 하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그 릴리스를 하는 이유는요, 제일 많은 게 이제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 그렇죠? 또 하나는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릴리스예요. 근데 릴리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잘못들 알고 계셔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자, 릴리스를 이런 식으로 이제 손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릴리스를 이렇게 손으로 한다고 생각해요. 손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손을 돌려서 릴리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런 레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유튜브 내에도 자꾸 이제 손을 돌리라는 레슨이 많아요. 손을 돌리라, 손을 돌려라. 네, 조프로는 손을 돌리지를 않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조프로의 무조건 돌려를 보면 모두 공통돼요. 레슨이 모두 연결이 되고 모두 일맥상통합니다. 근데 제가 앞서서 언급했지만 이제 스윙하면서 저는 손을 돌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릴리스 편에서 손을 안 돌린다? 좀 말이 이상한데요. 골프는 이 클럽을요, 여러분들 이 클럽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운동이에요. 클럽을 열었다 닫았다. 제가 그래서 우양우 좌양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클럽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이 곧 릴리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클럽이 자꾸 열려 맞거나 이게 엎어 맞기 때문에 이 클럽을 닫아주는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릴리스에 대한 레슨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조프로가 얘기하는데요. 이 클럽을 잘 열고 잘 닫으면 사실 game over입니다. 골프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클럽만 잘 열었다 닫았다 한다면 공은 굉장히 똑바로 잘 가요. 그리고 클럽을 내가 잘 열고 잘 닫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면 파워도 붙어요. 힘있게 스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클럽을 열었다 닫았다를 잘하면 골프 스윙은 거의 졸업, 조금 오버해서 말해서 졸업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 조프로에 무조건 돌려. 왜 무조건 돌릴까요?
무조건 돌려를 하면은 클럽이 잘 열렸다 잘 닫혀요. 무슨 말이냐? 자, 우양우 좌양자 편 있죠? 자, 보세요. 우양우를 하면 클럽이 잘 열립니다. 그렇죠? 자, 우양우를 했을 때 클럽이 잘 열려요. 그렇죠? 그리고 좌양자를 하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잘 닫혀요. 그렇죠? 사람들은 그 타이밍을 잘 못 잡아서 이거를 열었다가 이거를 닫았다가 더러는 안 열리고 계속 가요. 팔을 쭉 밀다 보면 안 열리고 계속 가요. 닫혀있는 상태에서 내려오니까 훅이 나죠. 또 닫혀있는 상태에서 내려다 보니까 자꾸 쳐요. 그럼 슬라이스가 나고요. 자, 서두가 길었는데요. 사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릴리스 편을 하면서 슬라이스를 같이 할까? 그렇게 했더니 레슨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한번 찍었는데. 자, 그래서 나눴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좀 더 자세한 건 슬라이스 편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몸통 릴리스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립니다. 자, 보십시오. 자, 하나, 둘, 자, 여기서 자꾸 손을 돌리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손을 돌리다 제가 이제 혹 떼내려다가 혹이 붙는다 그러는데요. 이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아, 이게 슬라이스가 나요. 슬라이스가 났죠? 슬라이스가 났어. 슬라이스를 고치려고 슬라이스가 나야. 그럼 이제 레슨 받고 이제 이 영상 보고 이제 연습해요. 그러면 아, 자꾸 손을 돌리래요. 손을. 그럼 자, 손을 돌리기 시작해요. 자, 하나, 둘, 호. 아, 손을 돌렸더니 오, 슬라이스 잡혔어요. 오, 슬라이스 좀 잡힌 것 같아요. 슬라이스 좀 잡힌 것 같죠? 이제 슬라이스 잡혔으니까 이제 거리도 내야 되잖아요. 이제 거리 내려가다 보면 이게 이제 훅이 나기 시작해요. 거리를 내려고 하다 보면 이제 훅이 납니다. 손을 돌리는 레슨은요, 자, 거리를 손이 돌아가다 보면 이제 훅이 나요. 슬라이스 고친 것 같았는데 이제 훅이 나기 시작해요. 그렇죠? 의미가 별로 없죠. 그렇죠? 그리고 막상 손을 돌리려고 하는데 그 슬라이스가 잘 고쳐지지 않아요. 손을 돌리려고 하는데요. 손을 돌리려고 하는데 슬라이스 볼이 계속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이 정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손을 돌리는 건 절대 답이 아니에요. 릴리스란 것은요, 몸을 돌리는 겁니다. 몸을. 이 클럽은요, 이렇게 와서 몸을 돌리면 몸과 함께 클럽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이쪽에도 잘 보일까요? 몸과 함께 클럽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클럽 헤드는 열었다가 닫혀야 돼요. 반드시. 열었다가 닫히는데 그걸 손만 가지고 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자, 백스윙 올라가셔서요. 다운스윙 때 몸을 회전시켜 주시면 조프로에 무조건 돌려요. 몸을 회전시켜 줄 때 몸의 회전에 맞춰서 클럽과 팔이 일체감 있게 돌아주면 그게 릴리스예요. 몸과 클럽이 함께 같이 돌아주면 그게 릴리스예요. 손을 돌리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손을 돌리려고 그러다 보면 여기서 캐스팅이 되죠. 저는 제일 궁금하고 그리고 골프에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서 자꾸 손을 돌리려는 거예요. 손을 어디서 돌리죠? 이렇게 와서 여기서 돌려야 되나요? 캐스팅을 피해야 되니까 끌고 와야 되잖아요. 끌고 와서 여기서 돌려요? 아니면 여기서 돌리나요? 더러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슬라이스가 심하게 나 여기서 돌리래요. 여기서 풀으래요. 여기서 풀으면 여기서 이렇게 만난대요. 일자로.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풀면 캐스팅이 나죠. 백발백중 캐스팅이 나요. 푸는 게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몸을 회전시키면요, 이 lagging 한다 그러죠? 이 코킹의 각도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에서 돌아가다가 몸이 돌아간 상태에서 어떠세요? 임팩트 편에서 말씀드렸죠. 45도 이상 돌아갔을 때 맞고 나면 허리가 42도, 5도 돌았기 때문에 클럽은 자연스럽게 in으로 확 들어갑니다. 이 인사이드 훅 들어가요. 이런 기분이에요. 안으로 확 들어갑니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안 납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가볍게 칠 거예요. 제 볼이 어떻게 해서 슬라이스가 안 나는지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쳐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볍게 잡고요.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자, 지금 살짝 우측 가긴 했지만 저건 슬라이스 볼이 아닌데요. 저 프로는 여기서 손을 돌리지 않았어요. 절대 손 돌리지 않았어요. 자, 몇 개 보여드릴게요.
Ready.
자, 그립 잡으시고, 자, 손이 아니라 몸을 돌립니다. 자, 하나, 둘, 셋. 우리 약간 왼쪽 갔는데요. 제가 약간 왼쪽으로 겨냥했어요. 슬라이스 안 났죠? 하지만 손 안 돌렸어요.
Ready.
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 몸을 돌려서 클럽을 닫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몸통에 릴리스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손 절대 안 돌렸습니다. 손은 몸과 함께 따라 돕니다. 바디턴.
Ready.
무조건 돌려. 조프로에 무조건 돌려요. 그래서 무조건 돌려요. 자, 보세요. 자, 그립을 잘 잡았고요. 하나, 둘, 셋. 그쵸? 자, 이미지를 잘 보세요. 그래서 제가 공을 여러 개 칠 겁니다.
Ready.
자, 잡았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살짝 들어가 났는데? 그쵸? 절대 손 안 돌렸어요. 몸을 돌리면 클럽이 닫혀요. 그쵸?
Ready.
잘 보십시오. 자, 클럽을 몸의 회전으로 닫습니다. 하나, 둘, 셋.
닫히게 돼 있어요. 우리 현장에서 제일 많이 받는 지적과 레슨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슬라이스가 나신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허리가 빠져요. 하체가 무너졌어요. 그리고 머리를 들었어요. 자, 이런 건데요. 자, 이런 거예요. 이렇게 슬라이스를 치고 나면, 아, 몸을 너무 쓰셔요. 몸을 너무 쓰고 하체가 너무 돌려서 허리를 돌려서 이게 허리가 빠져서 슬라이스가 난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이런 식이. 하나, 둘. 그렇죠. 조금 땅볼 맞았는데요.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요? 자꾸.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Ready.
하나, 둘, 허! 이렇게 깎아치는 거거든요. 눈에 보이기에는 이게 허리가 돌면서 몸이 공을 깎아쳤다고 생각해요. Outside in으로 허리가 돌면서 깎아쳤다고 생각해요.
Ready.
그렇지 않습니다. 아, 요건 지금 내용이 슬라이스 편에 들어가는 건데 제가 또 하다 보니까 길어졌는데요. 잠깐 설명드릴게요. 허리가 돌아서 깎아친 게 아니에요. 허리가 돌아가는 걸 이용하지 못한 거예요. 요거 자세한 내용은 제가 슬라이스 편에서 한번 더 할 겁니다. 바로 슬라이스 편을 해서 올릴 거예요. 자, 릴리스 편이죠. 허리를 돌리는 것을 허리 턴을 이용해서 클럽을 닫아줘야 돼요. 자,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허리를 돌려서 클럽을 닫아야 돼요. 허리를 조금 강하게 돌려서 클럽을 닫았어요. 그렇죠? 그럼 이 허리가 돌아갈 때 이런 이미지입니다. 자, 여기서 허리가 돌아갈 때 클럽이 닫히는 거예요. 근데 허리가 돌아갈 때 팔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허리는 돌아가는데 팔은 떨어져요. 팔이 왜 떨어지냐면 팔로 공을 가격하려고 하기 때문에 허리는 도는데 팔은 떨어져요. 허리는 도는데 팔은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요. 그런데 그걸 눈에 보기에는 얘가 빠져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레슨을 하시는 분들조차 꽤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그때부터 하는 레슨이 뭐냐? 머리 고정, 다리 고정, 그 다음에 릴리스. 요겁니다. 자, 그렇죠. 이제 요거의 문제점, 요렇게 치다 보면은 또 훅이 나고 힘을 많이 못 줘요. 힘을 주면 훅이 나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 긴 채로 갈수록 안 돼요. 7번은 돼요, 여러분. 7번까지는 손을 돌려서 슬라이스를 고쳤어요. 슬라이스를 고친 것 같고 비교적 팔만 갖고도 거리를 낼 수 있는데, 그러신 분들 지금 제 레슨 듣고 아, 저게 내 경우에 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7번까지는 되는데 드라이버부터는 안 됩니다. 예, 그 드라이버부터 안 되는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이제 마칠게요. 이제 스윙 아크가 유지되면서 릴리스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허리가 빠져서 슬라이스가 났다. 이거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자, 제가 지금 다시 한번 칠 건데요. 허리를 돌릴 거예요. 그렇죠? 자, 릴리스예요. 결국에 릴리스도 hip turn으로 하는 겁니다. 허리 턴으로 릴리스를 하는 거예요. 자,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살짝 우측 가긴 했는데요. 네, 조금 더 왼쪽으로 돌아주질 못했어요. 한 번 더 쳐볼게요.
Ready.
그렇죠? 이 릴리스는 손이 도는 게 아니라 몸이 도는 겁니다.
Ready.
여러분들 어프로치 할 때 어떻게 하세요? 어프로치 할 때 이렇게 하시죠? 그렇죠? 릴리스 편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도 많이 다룰 거예요. 여러 번 다룰 거예요. 바로 조프로의 무조건 돌려. 이제부터 레슨이 재밌어지는데요. 이 무조건 돌려의 핵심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몸의 회전으로 릴리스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리는 누가 보내죠? 거리도 몸의 회전으로 보내줘요. 방향성은 누가 잡죠? 몸의 회전되기 때문에 이 손의 움직임이 적기 때문에 방향성도 보장이 됩니다. 자, 예, 이 레슨의 이 조프로의 무조건 돌려 레슨의 핵심은 바로 몸의 회전입니다. 자, 오늘 레슨은 몸의 회전으로 클럽을 릴리스 한다 했어요. 릴리스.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이어서요, 슬라이스 편에서 계속 같은 얘기를 다룰 거예요. 몸의 회전으로 슬라이스를 고치고요. 회전으로 슬라이스를 고쳤다는 얘기는 그 회전 안에 릴리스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